안녕하세요. 투자 넘버원 신팀장입니다. 오늘은 비체인 코인 관련해서 최신 이슈와 향후 전망에 대해 브리핑 드려보겠습니다. 저희 투자 넘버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영상 시작 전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무료 소통방 링크 달려 있습니다. 또 유료방에서 사기당하신 분들이나 현재 보유 중이신 종목 또한 무료로 상담 도와드리고 있고 매일 종목 리딩 및 관점 공유도 같이 해드리고 있으니 링크 통해서 연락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를 없이 진행하고 있고 투자에 도움될 수 있는 정보 많이 받아가시길 바라며 또 지금 시장은 누가 정보를 정확하고 빠르게 가져가냐에 따라 내 돈이 수익과 손실의 경계를 오고 가는 시장입니다. 불안한 시장 속에서 제대로 알고 투자해야 투기가 아닌 투자이므로 가치 있는 정보, 신속한 정보력을 통해 내 돈 지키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많은 참여 부탁드리며 브리핑 시작해 보겠습니다. 첫 번째 소식은 선도적인 enterprise급 엘원 퍼블릭 블록체인 비체인과 웹쓰리 교육용 모바일 앱인 이지에이가 삼월 십육일과 십칠일 보스턴 컨설팅 그룹의 참여로 캠브리지 대학교에서 해커톤을 개최한다는 소식인데, 이 행사는 자동차 산업의 마찰 지점을 해결하기 위한 어플리케이션 외에도 비체인 기반의 새로운 순환 생태계인 비베로다오에 수용된 지속 가능한 엑스투원 어플리케이션의 개발을 장려한다고 밝혔습니다. 이렇게 지난 시월 하버드에서 열린 비체인, 이지에이 및 비씨지 해커톤의 성공에 이어 이번 에디션과 향후 에디션에서는 특정 산업에 초점을 맞출 것이라고 밝혔는데, 비체인은 블록체인 기술에서 실제 가치를 창출하려는 노력의 일환으로 기업 및 개발자와 협력하여 각 산업의 시급 문제에 대한 지속 가능한 솔루션을 구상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, 새로운 엑스투원 기업 애플리케이션은 비베로다오의 사명인 지속 가능한 활동을 장려하고 집단적 영향력을 발휘하며 글로벌 변화를 주도하는 데 초점이 맞춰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 그래서 비체인 씨이오는 캠브리지 대학의 해커톤은 기업과 개인이 더 많은 것을 채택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사용 사례를 만드는 데 필요한 도구와 리소스를 개발자에게 제공하도록 설계된 지속 가능한 생태계인 비베로다오의 개발에 박차를 가할 것이라고 밝혔고, 비베로다오의 기본 토큰으로 사용자에게 보상하는 솔루션을 만들어 개발자는 어플리케이션을 구축하는 기업 및 개인과 함께 행동하면서 글로벌 변화의 원동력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 다음 소식은 블록체인 및 공급망 관리 분야에서 저명한 암호화폐 비체인은 분석가와 투자자 모두로부터 주목을 받고 있는데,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일 점 구사 퍼센트 하락하는 등 약세 압력에 직면했음에도 불구하고 브이티의 장기 궤적은 유망한 것으로 보이며, 예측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시월까지 일 점 팔 달러를 향해 급등할 가능성이 있다고 밝혔습니다. 이러한 낙관적인 전망은 일반적으로 약세 추세와 관련된 패턴인 하락 채널 내에서 비체인의 현재 시장 위치를 조사하는 이지알에이지 크립토가 수행한 상세 분석에서 비롯되는데, 분석가들은 이 패턴을 브이이티에 대한 낙관적인 것으로 해석하여 영 점 오 피보나치 되돌림 수준인 영 점 영육이 달러를 초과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한다고 밝혔습니다. 또한 분석에 따르면 이 중요한 임계값을 성공적으로 위반하면 브이티의 낙관적인 전망이 확고해지고 예상되는 일 점 팔 달러 목표를 향해 잠재적인 반등의 길을 열게 될 것이라고 밝혔는데, 이지알에이지 크립토는 브이티의 가격 여정에 따른 잠재적인 하락을 예상하여 이를 좌절이 아니라 투자자가 시장에 참여할 수 있는 전략적 기회로 간주하고 있으며, 분석에 따르면 브이티의 순환 최고치는 이천이십사 년 시월까지 하강 채널 내에서 일 점 육일팔 피보나치 되돌림 수준과 일치하여 일 점 팔 달러 가격 목표를 강화하고 암호화폐 강세 잠재력을 강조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밝혔습니다. 이렇게 시장이 계속 진화함에 따라 블록체인 및 공급망 관리 생태계 내에서 비체인의 위치는 암호화폐 공간에서 주목할 만한 경쟁자로서의 입지를 더욱 공고히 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. 여기까지 비체인의 최신 이슈에 대해 알아보았고 비체인의 향후 전망에 대해 간략하게 말씀드려보자면, 비체인의 시세는 시장의 수요와 기술적 진보 그리고 파트너십의 확장에 따라 변동성을 보일 수 있는데, 공급망 관리에 대한 지속적인 수요와 비체인의 혁신적인 해결책은 장기적으로 긍정적인 시세 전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이런 비체인이 제공하는 높은 보안성과 투명성은 많은 기업이 이 플랫폼을 선택하는 주요 이유가 될 것이며, 이는 비체인 시세와 전망에 있어 가장 중요한 요소인데, 비체인은 블록체인 기술을 이용하여 공급망 관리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고 있고, 그것은 단순히 투명성과 신뢰성을 넘어 기업들이 자신들의 공급망을 더욱 효과적으로 관리하고 최적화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것으로 보입니다. 그래서 비체인의 지속적인 기술적 발전과 시장 내 확장성은 그 전망을 더욱 밝게 할 것으로 보이며, 비체인은 블록체인 기술이 실제 산업에 어떻게 적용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훌륭한 예시라서 앞으로 많은 발전이 기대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비체인 코인에 관심이 있으신 홀더분들께서는 지금의 흐름을 잘 체크해 보면서 대응하시길 바라며, 올바른 투자의 방향성을 설정하셔서 진입하시는 걸 추천드리면서 오늘 브리핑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저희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보시면 제 번호랑 무료 정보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기재되어 있습니다. 종목 진단을 원하시는 분들은 문자로 일이라고 보내주시면 종목 진단부터 상담도 무료로 해드리니까요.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투자하는 데 있어 오늘의 정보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이것으로 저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